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오늘은 비가 계속 내리네요. 비도 아주 슬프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렇게 우르르 떨어지는 이런 빗소리가 아니고 보슬보슬 이렇게 소리가 날 듯 말 듯 그러한 이제 비가 내리고 있어요. 주말에는 또 태풍 그 영향권에 있어 가지고 이제 낚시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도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은 아마 매장에서 시간이 상당히 많은 이제 공허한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아마 주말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저하고 낚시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될 수 있으면 이제 입문하신 분들이 좀 많이 와주셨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입문하신 분들은 오시면은 뭐 바늘 묶는 것부터 뭐 시간이 된다고 하면 이제 직결 매듭 뭐 이런 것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특히 입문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이제 편광 안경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전화도 많이 왔었고, 또 특히 제가 직접 핸들링하는 그런 모델에 또 이제 편광 안경이 있기 때문에 판매도 어느 정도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리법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부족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뭐 한 10분 안에 되는 이런 내용들을 제가 짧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 편광 안경을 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은 이제 자외선 노출에 대한 그런 분들을 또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자외선에 계속 노출이 되면 나중에 안구가 또 이렇게 화상을 입는 이제 각막이죠. 각막이 이제 화상을 입는 상황이 또 오고, 그리고 길게 나아가서는 이제 백내장이 또 올 수가 있죠. 그런 위험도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안경을 이제 껴줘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그 난반사에 의한 수중 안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찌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편광, 난반사를 걸러주는, 또 그 빛을 걸러주는 그런 편광 안경을 착용하는 이유가 또 되겠죠. 근데 첫 번째 이유는 자외선 노출을 막아주기 위해서 편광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름 되면 상당히 또 많이 나가요. 이게 편광 안경이 상당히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그 안경점에서 판매하는 편광 선글라스와 그리고 저희가 낚시를 위해서 만든 편광 선글라스하고는 다소가 아니죠. 좀 많은 기능성 차이가 납니다. 렌즈는 특히 편광 안경은 이제 일단 민물 낚시나 바다 낚시를 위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낚시 전문 브랜드 편광 안경을 선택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꼭 뭐 저희가 브랜드를 냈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파세가에서 뭐 오나가 SP는 또 제 브랜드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꼭 저희 제품 아니더라도 전문적인 낚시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런 이제 특화된 렌즈를 선택하시는 게 여러분도 좀 더 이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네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편광 안경을 구매했다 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 관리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바다 낚시를 특히 하고 나면은 이제 그 염분에 대한 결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닷물이 튀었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바다에 낚시를 하다 보면은 염분이 날려요. 우리가 눈에 보이질 않지만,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제 우리 갯바위에서 움직이질 않았는데도 우리가 이게 볼에 이렇게 만져보면은 꺼끌꺼끌합니다. 그래서 약간 혀를 대보면은 진짜 우리가 땀 맛이 아닌 정말 소금 맛 나는 그런 꺼끌꺼끌한 그런 결절이 이제 묻어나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염분이 날려서 이제 결절이 생긴 겁니다. 이제 소금기가 굳은 거죠. 마찬가지로 그런 이제 염분이 날리는 그 증상 때문에 우리 이런 편광 안경 렌즈에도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 상황에서, 결절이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런 이제 극세사용이라든지 안경 닦기라든지 이런 걸로 그냥 닦게 되면 기스가 생겨요. 기스가 생기면은 또 이제 그 내구성이 약해지겠죠. 그 편광 안경의 기능성이 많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우리가 이제 눈앞에 안 보인다고 하면 일단 자기가 식수로 가져온 물 있잖아요. 물로 이렇게 축여줍니다. 선글라스에다가 이렇게 축여줘요. 물로 이렇게 축여주고 나서 한 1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융으로 살짝 닦아주는 방식으로 관리하시는 게 우리가 그 렌즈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수명을 좀 더 오래 연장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물을 뿌려 가지고 이렇게 현장에서는 물을 뿌려 가지고 이제 안경 닦기로 닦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시는 게 좋고, 특히 이제 저희 집에 이런 이제 안경 닦기가 상당히 많아요. 뭐 무료로 드릴 테니까 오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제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제 집에 가서는 또 어떻게 관리하냐면은 또 이렇게 우리가 흐르는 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샤워기 물 같은 걸로 이렇게 한번 쫙 뿌려줍니다. 쫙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나서 그 다음 한 1분 정도 있다가 1분 30초에서 한 1분 정도 있다가 이런, 어서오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손님 오셔가지고 이것저것 또 대화도 나누고 한다고 시간을 좀 오래 보냈네요. 일단 그 낚시를 하고 난 뒤에는 이렇게 흐르는 물에 한 약 30초에서 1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극세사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안경 닦기로 해서 딱 이렇게 닦아주면 기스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우리가 이제 아예 염분기를 뺀다고 해서 물에 이렇게 담궈 놓는 분도 계세요. 근데 담궈 넣어 버리면은 짧은 시간은 크게 관계가 없지만 자기가 이제 TV 본다고 잠시 우리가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장시간에 우리가 물에 안에 넣어버리면은 이 압축한 그 틈 사이에 이렇게 수분이 차기 때문에 또 안경 또한 내구성이 상당히 줄어들거나 그리고 안에 물이 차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편광 안경, 선글라스를 관리하실 때는 될 수 있으면은 이제 흐르는 물로 이렇게 세척을 단시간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상당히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정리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편광 안경 관리법은 필드에서는 우리가 먹는 식수로 한번 이렇게 살짝 코팅해 두듯이 물을 뿌려준 다음에 한 30초에서 한 1분 정도 있다가 이렇게 융으로 닦아주는, 또 안경 닦기로 이렇게 닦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관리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필드에서 갔다가 다시 우리 집으로 돌아왔을 때는 흐르는 물 또는 샤워기 물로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뿌려준 다음에 이렇게 30초나 1분 있다가 이렇게 극세사융이라든지 또는 안경 닦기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말려준 다음에 이렇게 안경집 안에 넣어 주시면 관리하기가 상당히 괜찮을 겁니다. 사실 또 이런 부분 빼고는 특별하게 또 관리할 건 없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선글라스는 특히 여름에 많이 착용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우리가 차 안에 놔두시면 안 돼요. 정말 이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뭐 오클리라든지 누리 프로젝트, 뭐 그 외에 모든 선글라스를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선글라스는 또 편광안경 마찬가지고요. 차 안에다가 보관해 두시면 절대 안 돼요. 차 안에 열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렌즈라는 거는 열에 우리 차 안에 고온에 대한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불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렌즈 수명도 상당히 오랜 기간에 단축이 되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차 안에 놔두시는 거는 꼭 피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이유는 꼭 우리 렌즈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여러분께서 고가 렌즈, 뭐 질옵틱스라든지 뭐 누리 프로젝트, 그리고 오클리, 그 외에 뭐 티렉스라든지 뭐 많은 그 안경이 있지 않습니까? 비싼 고액의 그 안경을 샀는데 우리가 또 이렇게 관리를 잘못해서 꼭 불량인 것처럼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고 또 억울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안경 수명이 단축되는 이유는 딱 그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차 안에 놔두시면 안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안경을 닦을 때는 염분이 결절되어 있는 상태에서 닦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낚시를 갔다 오고 난 뒤에는 항상 약간 물을 축여준 다음에 좀 어느 정도 결절이 이렇게 좀 불어 있는 상태에서 닦아주는 게 상당히 수명을 늘리는데 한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 모든 렌즈는 마찬가지지만 수명은 2에서 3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자외선 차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착용하고 있는 렌즈가 좀 저렴하게 교환이 가능한지 그런 거 꼭 참고하시고 렌즈 우리 편광 안경을 선택하는 그 유리한 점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우리가 저번에 한번 저희 오나가SP, 하세가와 오나가SP를 많이 사랑해 주셨어요. 그냥 1차분, 2차분까지 특히 변색 렌즈만 그래요. 다른 렌즈는 이제 그 우리가 뭐 2차 생산, 3차 생산을 하진 않았는데, 오나가SP 변색 렌즈 이 하나가 매진이 그 두 번째 매진까지 됐었어요. 그래서 지금 3차 생산, 지금 어느 품절되었다가 3차 생산이 돼서 또 이제 한 3일 전부터 다시 우리가 출고를 하고 있는데, 변색 렌즈를 한번 착용해 보신 분들이 상당히 큰 만족도를 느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까지 착용해서 큰 불편함이라든지 또 이렇게 클레임이 들어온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매장에 오셔가지고 오나가SP, 벵에돔에 특화된 이 편광 안경을 한번 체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영상에 이게 변색 렌즈 제가 그 빔을 쏴서 그런 모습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 받으신 분들께서 내 후레쉬로 이렇게 쏘니까 변하질 않는데요, 이게 잘못된 거 불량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자외선 빔입니다. 자외선 빔. 이게 뭐냐면 안경사 분들이 전문적으로 가지고 계신 자외선 빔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그 후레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외선만 쏘아주는 그런 빔인데 일반 선글라스로는 이게 변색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도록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외선 빔을 한 10초 정도 쏘을게요. 영상에 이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너무 오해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 불량 보낸 거 아니냐면서, 그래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십니까? 시커멓죠, 중간이. 자외선 빔으로 쏴야지 이렇게 색깔이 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왼쪽도 한번 더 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 2차까지 품절이 돼 가지고 3차 생산에 들어와서 이번에 다시 시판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서는 가장 최고라고 이 극찬을 하고 있는 그런 편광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왼쪽도 보이시죠? 이렇게 자외선 빔으로 쏴야지 <laughs> 이게 변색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외선 말 그대로 오로지 농도 100% 자외선을 쏘는 거, 이거 우리 눈에다 놓고 쏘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지 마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구매하신 분들은요. 자, 오늘은 우리가 선글라스 편광 렌즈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또 왜 착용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명을 좀 오랫동안 사용을 하고 싶다면은 꼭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내용을 마치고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태풍에 대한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요. 절대 그 피해 없도록 안전을 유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오늘 또 하나 둘 셋 하면 영상 마무리 해야 되겠죠. 제 영상이 도움 되셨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